여러분들 보기 전까지는, 관측하기 전까지는 결과를 알 수 없어요. 여잔지 남잔지 열어봐야 압니다.
미친 거 아니야 이 양반 이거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. 뭐야, 가날님 뭐해요? 아, 이제 퇴근하고 정리하고 좀 쉬고 있다고. 할 거 없죠? 디코와 같이 좀 방송 좀 합시다. 오, 왔다 왔다 왔다.
아니 좀 쉬려고 방송 돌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불러버리시면은 제가 뭐 어떻게 해요?
역시 관기자.
솔직히 스트리머한테 쉬는 게 어딨어.
뭐 그렇긴 한데 뭐 해드리면 돼요?
네.
그러면 춤이라도 춰드려요?
진짜?
안돼 안돼 안돼. 지금 게이밍 슈트라 가지고.
아, 게이밍 슈트가 따로 있어요? 아.
예, 게이밍 슈트가 따로 있어요.
뭐 다른 건 아니고 혹시 냉장고에 술 있어요? 술?
갑자기 술은 왜요?
아, 나 술방 하려고.
아니 저 발로란트 하러 가야 되는데 갑자기 뭔 술이에요. 내일 회사도 가야 되는데.
아, 뭐야. 아, 뭐야, 일정 있었어요?
조금 쉬다가 방송하러 가야 된다니까 갑자기 와서 술 있냐고 물어보면 뭐 어떻게 해요.
정말 아깝다.
날짜라도 잡든가 그러면.
솔직히 혼자 술 까는 게 얼마나 외로운데. 근데 또 나 까게 생겼네.
그건 뭐 그렇긴 한데 술은 갑자기 뭐 무슨 일 있으세요?
가날 앉아봐라. 내가 말이다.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
<laughs>
건들면 안 될 걸 건드려버려. 아이고야 큰일 났다.
아무튼 네, 알겠습니다.
근데 뭔가 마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기분이 좋아서 마신다든지 아니면 뭔가 일이 있어서 마신다든지.
일이 너무 개좆같아서요.
큰일 났네. 그럼 매일 마셔도 부족하겠는데?
아무튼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내일 볼 수 있으면 뵙겠습니다.
왜 자기가 불러놓고 이제 보내려고 하는 뉘앙스 같은데?
뭐야, 발로란트 방송 있다면서!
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뭐 같이 놀아드릴 수 있죠. 주제만 이야기해주시면은 이빨 한번 시원하게 털어드리겠습니다.
근데 솔직히 그냥 회사 생활 다니면서 한 쉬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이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회사 상사나 이런 사람들이 약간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은근히 살짝 뼈가 섞인 그런 거 있잖아. 그걸로 갖다 내가 몇 번을 당한 건지 모르겠어. 물론 내가 우리 회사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여태껏 회사 생활하면서 지금 우리 회사만큼 좋은 회사 못 봤어. 그래도 이런 건 힘들다.
뭐 물론 어느 업종이 좋고 어느 업종이 좋지 않다 그건 아니지만 특히 이제 서비스업을 하시는 분은 고객들의 니즈에도 맞춰야 되고 또 상사님의 또 니즈를 맞춰줘야 되고 또 이러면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.
이제 디자이너의 경우에는 그게 좀 더 약간 심해지는 것 같아요. MD라든지 BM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사람들의 니즈를 다 맞춰줘야 된단 말이야. 근데 그거 중에 이제 상사가 디자인 빠꾸를 먹어. 그러면은 다시 해야 돼.
특히 이제 이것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? 라고 말하면은 또 어떻게 수정을 해드릴까요? 그러면은 어떻게 안 되나?
아무튼 이상하시구나.
예, 이러고.
아무튼 이상하시구나.
아니 그럼 어떻게 돈 준다는데.
진짜 내가 돈만 아니었어도 이걸로 확 진짜. 네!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!
제로투 5만 원이면 주시나요?
아, 5만원 싹 가능.
10%는 안 되나요?
5,000원 가지고 추라고? 에이, 이거 너무 싸다.
아니야. 그래도 나도 옆에서 같이 진행해주는 그 약간의 나 뭐
맞지? 아, 참, 어디 보자. 한독 끝났네.
아무튼 저게 제일 나빠.
<laughs>
이제 차라리 안 준다고 했으면 에이 저 장난이었죠 그러면 돼. 사람 마음 이제 들었다 놨다 하면서 이제 어? 돈이 없네?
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밥을 사드리겠다.
오마카세 가도 되나요?
<laughs> 그래도 인생에서 한 번 정도는 가볼만 하지 않을까요? 나중에
사실 진짜 좀 궁금하긴 해요. 어떤 느낌인지 좀 궁금하긴 해.
그러니까 브이로그로다가 오마카세 안 가본 사람들 한 4명 모아가지고 되게 있어 보이는 척하면서 그렇죠, 그렇죠.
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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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하나 딱 들고 그때 있는 브랜드를 향해 Cheers.
이제 딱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
나 지금 현타 왔어. <laughs>
뭐 왜 땅 파면 1,000원 나오냐.
제로투 쳐주세요.
나 밥 먹는 중이었는데 이씨!
아, 이 집 바쁘네.
밥 먹을 때도 일을 해야 돼. 최소한 밥이라도 다 먹게 해주면 안 될까 얘들아?
그럼 여러분 이렇게 하죠. 솔직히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리자고 하잖아요. 여러분들이 후원 금액을 쌓아주시면은 밥을 다 먹고 소화시킬 겸 한 번에 하는 걸로 하죠.
한마디로 원기옥을 모은다 이거네.
밥을 얼마나 먹을진 모르겠지만 다 먹을 때까지 쌓인 만큼 해주시면 되죠.
오늘 우리 언니 보고 너무 좋았다. 커피 맛있.
속칭 그렇게 말하는 거죠? 좆됐다고.
아니 뭐 내가 주는 거 아니니까. 아니요, 저는 <laughs> 제 방에서 하면은 파급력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또 이제 네로님 방에 제가 찾아갈 일이 있으면은 그때 하는 게 낫지.
내가 거기 찾아갈 거야. 죽어봐. 제가 가날님 방에 들어가서 제 방송 키면 돼.
그건 도망이라고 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 진짜 양아치짓이었다 이거. <laughs>
혹시 상사가 괴롭혀? 내가 테팔 후라이팬으로 조용히 뒤에서 한 대 쳐줄까?
안 돼!
말만 해.
나 돈 받아야 돼! 잠시 도네를 잠시 정지하고 내가 좀 이따 한 번 더 다툴게.
역시. <laughs>
안 되겠다 이거.
아니요, 괜찮아요. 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방송이기 때문에 아무튼 사랑한다니까 뭐 방향은 달라도
결과적으로는 그런 애정 하나하나도 만족한다. 너무 좋다.
결과만 좋으면 되는 게 아닐까.
그치, 맞지, 맞지. 근데 네로 오빠는 저랑 결혼할 거예요. 진정해! <laughs> 난 비혼주의자야!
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연애를 할 때마다 조졌거든요. 아니 솔직히 이게 연애를 하면서 내가 너무 억울한 게 연애를 하면서 바람만 내가 2번 이상을 맞았고 스토커만 3번을 걸렸어.
아이고, 이런 말 하면은 좀 그렇지만 사람 운이 좀 없는 건가? 없는 건가?
이게 친구 운은 진짜 좋아요. 친구 운은 진짜 좋거든. 연애 운이 진짜 개꽝이야.
아니면 그럴 수 있어요. 연애를 제외한 나머지 인복의 스탯이 올투자가 된 게 아닌가.
그래가지고 그냥 아이 모르겠다. 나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식으로 하고 다닌다 하고 나서 생각보다 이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네.
아니면은 그거 어때요? 그 채널 포인트 같은 거 하나 모아가지고 1일 연애권 같은 거 <laughs> 그런 거 어때?
여러분 이상한 생각하지 마. 안 할 거야.
그런 거 어때요? 1일은 너무 기니까 한 1시간 아니면 시간제로다가 시청자분들이 이제 좋아하는 방향으로 하면은 좋지 않을까.
내가 만약에라도 포인트로 이제 룰렛 걸거나 아니면 도박 걸면 그때 진짜 난리 나겠는데?
그러면 이제 그런 거죠. 뇌절도 조금 뇌절은 아 인상을 찌푸리는데 이게 뇌절에 뇌절을 겪다 보면은 예상을 못하는 뇌절이 또 나와버리니까 오히려 그게 더 재밌거든요.
그러니까 이게 약간 반전 요소라는 거잖아요.
아니면 또 이제 오히려 반전을 기대하고 왔는데 반전을 하지 않는 것이 또 반전이 될 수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지금 내 유튜브 댓글창처럼
여러분들 보기 전까지는, 관측하기 전까지는 결과를 알 수 없어요. 여잔지 남잔지 열어봐야 압니다.
아니 남자라니까 이씨.
그래서 여러분들은 평생 열 수 없으니까 평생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애써오면서 1일 데이트권을 얻어서 직접 확인해보세요.
미친 거 아니야 이 양반 이거.
감사합니다.
<laughs>